귀화 면접을 위한 예상문제 총정리 지리입니다.
한국은 한반도에 있습니다. 한반도는 한국이 있는 반도입니다. 이때 반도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삼면이 바다에 둘러싸여 있는 지역입니다. 삼면이 바다에 둘러싸여 있는 지역입니다. 북쪽의 백두산에서 남쪽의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큰 산줄기를 무엇이라고 부릅니까? 백두대간입니다. 북한에 있는 백두산에서 시작해 금강산을 거쳐 남한의 설악산 그리고 지리산까지 이어지는 한반도의 큰 중심 산줄기입니다. 동해, 서해, 남해 중 바다의 깊이, 즉 수심이 제일 깊은 곳은 어디입니까? 동해입니다. 동해, 서해, 남해 중 해안선이 복잡하고 수심이 얕아, 수심이 낮아서 갯벌이 잘 발달된 두 곳은 어디입니까? 서해와 남해입니다. 갯벌에는 많은 해양식물과 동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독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동해에 있습니다. 울릉도 동쪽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동쪽 끝에 있습니다. 한국에서 제일 큰 섬은 어디입니까? 제주도입니다. 제주도는 관광지로 유명합니다. 한국, 즉 남한에서 제일 높은 산은 무엇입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한라산입니다. 한라산은 제주도에 있습니다. 제주도는 한라산이 화산으로 폭발하여 생긴 화산섬입니다.
한반도에서 제일 높은 산은 무엇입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백두산입니다. 백두산은 북한에 있습니다. 백두산 꼭대기 정상에 있는 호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천지입니다. 휴전선에 위치해 남북 사이에 회담이 이루어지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판문점입니다. 한국에는 사계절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입니다. 한반도에는 여름철에 여러 날 동안 계속해서 비가 내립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오랫동안 비가 내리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장마입니다. 여름부터 가을에 걸쳐 아주 강한 바람과 비를 몰고 와 농작물이나 생활에 큰 피해를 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태풍입니다. 여름에 아주 더울 때는 밤에도 기온이 25도 이상이 되어 잠을 방해합니다. 이렇게 밤에도 온도가 내려가지 않고 더운 현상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열대야입니다. 가을에 기온이 내려감에 따라 나무의 색깔이 노란색, 붉은색으로 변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단풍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작은 먼지로서 자동차, 공장 등의 매연으로 발생하여 공기 중에 떠돌며 사람들의 건강까지 위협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미세먼지입니다. 지역마다 처한 상황이나 문제점이 다르기 때문에 서울시장, 경기도지사, 제주도지사 등 각 지역의 대표를 주민들이 선거로 뽑아 그 지역의 일을 해나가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지방자치입니다. 지방자치제도입니다.
한국의 지방자치단체에는 광역자치단체와 기초자치단체가 있습니다. 어느 자치단체가 더 큽니까? 광역자치단체입니다. 광역자치단체는 서울, 부산 등 대도시와 경기도, 경상북도, 전라도 등이 있습니다. 한국에는 서울특별시와 6대 광역시가 있습니다. 6대 광역시가 어디 어디인지 말해보세요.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인천, 울산입니다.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인천, 울산입니다. 한국에는 특별시, 광역시 외에 광역자치단체로 8도, 즉 8개의 도가 있습니다. 어디 어디입니까? 경기도, 강원도, 충청북도, 충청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입니다. 제주도는 특별자치도입니다. 보통 8도라고 말할 때는 제주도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경기도, 강원도, 충청북도, 충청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입니다. 한국의 수도는 어디입니까? 서울입니다. 수도인 서울을 흐르는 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한강입니다. 서울과 그 주변의 인천, 경기도를 합쳐서 무엇이라고 합니까? 수도권입니다. 일자리, 문화시설, 교통 여건 때문에 서울이나 경기도, 인천 등 수도권에 사람들이 많이 살게 되면서 여러 가지 좋지 않은 문제가 생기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수도권 과밀화 현상입니다. 수도권 과밀화로 인해 생기는 문제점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주택 부족, 교통 혼잡, 공기 오염 등이 있습니다. 수도권 과밀화 방지 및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 2012년 새로 만든 행정도시는 무엇입니까? 세종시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세종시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8개의 도 중 유일하게 바다가 없는, 바다와 접하지 않은 도는 어디입니까? 충청북도입니다. 충청북도입니다. 한국의 8개의 도 중에서 설악산 등 멋진 산과 경포대 등 아름다운 바다가 있는 것으로 유명한 도는 어디입니까? 강원도입니다. 강원도입니다. 한국의 고속도로 중 가장 길이가 긴 고속도로는 무엇인가요? 경부고속도로입니다. 경부고속도로는 서울과 부산을 연결하는 고속도로입니다. 한국의 철도 중 가장 오래된, 가장 먼저 만들어진 철도는 무엇인가요? 경인선입니다. 경인선은 서울과 인천을 연결하는 가장 오래된 철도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도시는 서울입니다. 한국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로서 가장 큰 항구 도시는 어디입니까? 부산입니다. 부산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긴 강으로 부산을 흐르는 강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낙동강입니다.